지금 이후부터는 너무 깊지 않게 편하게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뭐 물어보시면 제가 답을 드리도록 할게요. 뭐 하다못해서 뭐 변리사 되면서 뭐가 제일 어려웠어요? 뭐 이런 거 물으셔도 괜찮아요. <laughs> 저는 변리사 붙는 과정에서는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나이가 30 넘어서 붙었는데 아, 세상에 똑똑한 친구들 많더라고요. 진짜 20대 초반에 수석 합격한 친구도 있고.
혹시 아까 특허가 어떤 실체가 좀 있는 것들이 있어야지 출원이 가능하다라고 언급을 해주셨는데, 그럼 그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것들은 어떤, 그것도 실체가 없는 것 아닌가요?
네. 온라인 비즈니스 모델 자체는 보통 다 온라인 비즈니스를 의미합니다. 비즈니스 모델은 직역을 하면 사업 모델인데 이게 반드시 온라인에 근거를 두었을 때만 특허가 성립을 해요.
그냥 일반 오프라인상의 어떤 그런 것들은 안 되는 거예요.
특허로는 네, 그거는 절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포장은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프라인에서 비즈니스를 하더라도 그거를 온라인에서 이루어지는 것으로 포장을 해갖고 특허를 가져가요. 특허를 출원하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그렇게 되면 실질적인 보호는 안 되는데 그래도 내가 이렇게 특허를 냈어. 특허청에서 내 특허 출원을 받아줬어. 그거는 뭐 서류만 내면 특허는 출원은 받아주니까요. 그렇게 해서 아까 오리뼈 우거지탕처럼 사람들한테 인지도를 높이는데 기능을 하도록 그렇게 특허 출원 많이 합니다. 근데 반드시 온라인으로 포장을 해갖고 특허를 출원을 해야 돼요.
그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한 사업 같은 게 비즈니스 모델 특허에 해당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BM 특허가 우리 입에 많이 붙었어요. 근데 이게 엄밀하게는 BM 특허라는 게 좀 범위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흔히 하는 얘기로는 온라인에 결부된 특허면 전부 다 BM 특허라고 합니다. 뭐 전자상거래 특허라고도 하고, 이 온라인 쪽에서 특허가 원래는 특허의 영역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변리사 합격했을 때만 하더라도 이제 온라인 특허는 한국에서는 존재하지 않았어요. 모든 특허는 형체를 가진 물건의 특허만 가능했지, 뭐 컴퓨터에서 이루어지는 거는 컴퓨터는 산업 대상이 아니다, 수단일 뿐이다. 그래서 안 됐는데, 이게 항상 이런 제도들은 전 세계적으로 미국에서 먼저 건너오거든요. 미국에서 이제 전자상거래가 활성화되고 그쪽에서 그쪽은 좀 프론티어 정신이 있잖아요. 뭔가 개척한 것들에 대해서 자유도를 가지고서 인정을 해주다 보니까 온라인에서 좋네, 대단하네, 특허 인정해줄게 하다 보니 그 뒤에 우리나라에서도 그럼 인정을 해주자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온라인 특허가 시작된 게 비즈니스 모델로 시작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많이 예를 드는 게 그거죠. 전자상거래에서 결제를 하는데 매번 신용카드 입력해서 계산하기 복잡하니까 신용카드 정보 한번 입력해두면 나중에는 샥 이거 한 번으로 결제가 다 자동으로 되는 거. 지금으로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때는 그게 획기적이었거든요. 30년 전 얘기니까. 그래서 야, 온라인에서의 비즈니스 모델로 특허가 됐구나 해서 BM특허라고 하는데 지금은 그냥 어플리케이션 특허면은 그냥 어플 특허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요. 꼭 BM 특허라고 한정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조금 더 그거를 구체적으로 하면 큰 맥락에서 어떤 비즈니스가 돌아가는 것을 가지고서 한다면 BM특허, 어플리케이션으로 구현이 된다면 어플 특허, 또 뭐 상거래 관한 거면 온라인 상거래에 관한 특허 이런 식으로 좀 이제 대상을 특정을 해갖고 용어를 붙이는 경향이 있어요. 특허청, 특허법에 있는 그 분류는 아니에요.
일반 제품 특허랑 권리나 기간 다 똑같은 건가요?
네, 똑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좀 등록이 어려워요.
음.
보호가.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온라인을 제외한 세상은 온라인보다는 한참 넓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이 오프라인 세상에서는 물건이 정말 많아요. 의자도 있고 저기 액자도 있고 뭐 전등도 있고 뭐 LED도 있고 그런데 온라인 특허에서는 진짜 온라인밖에 없어요. 구성수단이 컴퓨터, 인터넷, 서버, 애플, 뭐 스마트폰 이러다 보니까 구성 요소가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그먼트가 되게 좁아지는 거예요. 좁은 영역에서 따지다 보니까. 그래서 상대적으로 조금 어렵습니다. 까다롭습니다. 근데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기서 다들 현재 스타트업을 준비를 하고 계신 그런 상황이신가요? 실제 제가 이제 회의실에서 만나 뵈는 분들도 연령대가 참 다양하세요. 20대 초반에서부터 50대 계신 분들도 인생 2막 준비하신다면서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갖고 오시는데 좋은 특허는 좋은 사회적 경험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길 가다가 이거 하고 뭔가 좋은 거를 찾는 것도 있지만 내가 살아오면서 쌓아오는 경험과 나만의 분야에서 다른 사람들 차이는 올 수 있겠지만 내가 하다 보니까 이쪽이 나름대로 이런 게 불편함이 있는데 이쪽이 그래도 좀 개선되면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아. 이런 경우에서 좋은 특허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김기사 사례도 두 분이 좀 디지털 지도 데이터에서 근무하시다 보니까 이게 앞으로 시장성이 클 거야 라고 시작을 한 케이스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좋은 아이디어가 필요하다 하면 멀리서 뜬금없는 걸 찾기보다는 내가 살아오면서 나의 취미, 나의 여태까지 관심을 가졌던 영역, 또 나의 잡, 그런 부분에서 유심히 들여다보시고 찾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가장 좋은 강의는 가장 빨리 끝내는 거라고 하던데, 네.
자신이 가지고 있는 특허가 지금 정확하게 뭔지 모르는데 뭐 지원 사업이나 그런 데에서 등록됐던 특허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특허를 한 번에 열람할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네. 키프리스.
키프리스에서 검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본인의 특허인데 열람이 안 되는 경우가 있나요?
저도 지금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혹시 특허, 이렇게 많네요. 그래서 파이어폭스가 아니고.
알려주세요.
근데 본인의 이름하고 주소하고 넣으면 반드시 나와야, 얼마 안 됐죠.
네?
얼마 안 됐죠. 출원하신 지.
애초에 제가 공동 출원한 거인데다가 팀원으로 들어가 있는 거라 내용도 정확하게 모르고 이름만 들어가 있는 거라 나중에 제 디자인 실용신안 등록을 할 때 이미 하나가 있다고 업체에서 말을 해줘서 된 건데.
그러시면 특허청에서 제공하는 사이트가 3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홈페이지, 하나는 키프리스, 그리고 하나는 특허로가 있어요. 키프리스는 일반인들이 특허 데이터베이스로 활용하도록 만든 것이고, 특허로는 내가 출원인 입장에서 나와 관련된 것들을 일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근데 그러려면 공인증서로 로그인해야 되고 하는 게 있는데, 거기 들어가서 주민등록번호 넣으면 나와요.
아,
특허청을 검색을 하시고요.
음,
특허청
뭔지 모르겠는데 사이트에서 섬에서 되겠지.
키프리스 있죠? 키프리스는 검색 가는 데고, 특허로가 있습니다. 특허로를 들어가면
안 나오잖아.
이것도 보안 프로그램 설치하라고 하죠. 마음에 안 들어. 저는 그래서 사무실에서 저는 저기 접속 안 하고 저희 관리팀 직원들만 깔아서 하는데, 여기 들어가셔서 공인증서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들어가시면 일괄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어떤 걸 하셨는데요?
어, 그때가 아마 게임 UI 쪽이나 아니면 게임 시스템 관련된 쪽이었어요.
특허 출원하면 1년 6개월이 지나야지 공개가 됩니다. 왜냐하면 아까 향수 예를 들었는데 물론 뭐 향수의 예는 제가 그냥 재미로 든 예고 실제 특허 취지가 그건 맞기는 해요. 하지만 꼭 향수 때문에 특허 제도가 만들어진 건 아닌데 내가 20년을 조건으로 출원을 하긴 했지만 출원했다고 냅다 공개하면 너무 뻔히 내 속살을 보여주는 셈이잖아요. 그래서 절충을 둔 게 1년 6개월. 출원하고 1년 6개월 있으면 공개를 하고 그 전에 특허 등록이 되면은 그제서 공개를 하기는 해요. 그래서 만약에 발명자에다가 이름 넣었는데 안 나온다면 아직 1년 6개월 안 돼서 공개 안 된 경우일 수 있어요. 또는 거절이 됐을 수 있어요.
음.
거절이 되면 1년 6개월 지나기 전에 거절되면 공개 안 돼요. 또 혹시 없으십니까? 딱 한 분만 더 받아볼까요?
그 특허를 BM 특허를 낸 다음에 이제 보완을 하고 싶으면 자기 권리를 확장시키려고 할 때는 이제 전략을 어떻게 하는 게
네. 네. 요즘 트렌드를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하나의 원천 특허, 가장 기본이 되는 특허를 하나를 내십니다. 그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원래는 나는 야 이런 목적으로 이런 아이디어를 갖고 왔어. 그러면은 검색해보면 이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지금 선행기술이 비슷한 게 많이 있어요. 그러면 나름대로 매력 있는 방향으로 틀어서 아, 이 정도면 내가 독점할 수 있습니다. 만족하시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그 내용 갖고 어쨌든 아, 이쪽 시장을 장악하기 충분해. 그러면 기본적인 원천 특허를 내요. 특허를 출원하고 조기 공개하지 마시고요. 조기 공개를 출원할 때 조기 공개를 하면 1년 6개월 아니고 출원하자마자 공개가 되는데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하고 그때부터 스타트업 계속 준비를 하시면 어쨌든 스타트업 준비 1년 이상은 걸리잖아요. 근데 준비하시는 과정에서 이때까지 발견되지 못했던 새로운 것들이 문제점들이 생겨요. 그래서 형체를 더 이렇게 만들어가요. 그러면 그제서 한 번에 모아서 완전판 특허를 하나를 더 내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그 완전판 될 때까지 미루면 정말로 내가 특허를 낼 처음 기회조차가 너무 시기조차가 늦어지니까 처음에는 기본적인 하나의 큰 특허를 갖고서 yes, 내가 선점했어 라고 내놓으시고 이게 한 1년 좀 지나서 별도로 하나 완전판 내면 그러면 이제 나중에 두 개의 특허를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의 원천 특허는 단순하지만 넓은 특허, 나머지 하나의 특허는 디테일하고 나름대로 좀 요목조목 활용성 높은 특허 이렇게 되는데 조기 공개를 신청하면 이 공개된 것 때문에 이게 발목을 잡아요.
조기 공개는 행여라도 알아두세요. 우선 심사는 해도 되는데 조기 공개를 출원할 때 아무 생각 없이 체크를 해버리면은 떨렁 출원해버리면 이게 선행기술이 되거든요. 내 거 자체가. 그러면 이것보다 한참 업그레이드를 돼야지 특허가 된단 말이에요. 보세요. 내가 원래는 이런 내용을 이렇게 특허를 냈어요. 그러면 이게 공개되기 전에 여기다가 살짝만 더 씌워도 특허가 돼요. 왜냐하면 이게 공개가 안 됐으니까. 이게 특허가 될 정도면 여기다 더 씌우면 이것도 특허가 돼요. 근데 이거를 특허를 등록 공개를 딱 시켜버리면 이거 자체가 짠 하고 선행기술 되면 이거보다 훨씬 더 진보되어야지만 특허를 내줍니다. 그래서 조기 공개 그렇게 두 번 출원한다 생각하시고 근데 첫 번째 특허가 가장 중요하죠. 뭐니 뭐니 해도 이 검증을 잘 하셔서 아, 이게 이 정도면 내가 만족해 라는 특허 잘 찾으시면 그때 특허 내시고 그거 기대해서 달리시면 됩니다.
국내 특허가 해외에서의 그 인정받는 거라 그러죠. 국내에서 내는 거가 해외 시장에서 인정받는 그 효력이 어디까지 있는지 하고, 그 특허를 낼 때 개인으로 내는 게 나은지 기업으로 내는 그 차이가 혹시 뭐가 있는지.
네. 개인 내는 거하고 법인 내는 거는 근데 기업의 주식이 나눠져 있는 기업의 경우에는 대표 이름을 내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음.
대표 이름을 내서 나중에 이거를 법인에다가 이전을 하면 어쨌든 간에 법인은 본인의 특허를 기업에다 넘겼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뭔가 이제 수당 또는 뭐 거기다는 고생했어 막 이러면서 봉투라도 받을 수 있지 않겠어요? 근데 개인 1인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큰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1인 기업이면 어차피 뭐 이 돈이 내 돈이고 하니까 그냥 기업 이름으로 내서 대놓고 회사에서 이렇게 특허 냈습니다 자랑하는 게 낫고, 주주가 많이 나눠져 있는 경우에는 그냥 내가 내서 특허 등록되면 넘겨놓고 주주들한테 허락받아서 돈 목돈 챙기고. 그리고 해외 특허는 좀 복잡한 얘기인데 우리나라에 특허 내면 우리나라에서는 효과가 있어요. 대신에 외국에서 만들어서 우리나라 들어올 때는 못 들어오게 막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특허 우리나라 말고 해외 시장까지 염두에 두시면 크게 이제 소비되는 소비국가 위주로 특허를 받으시면 돼요. 중국에서 만든 거 한국 들어올 때 한국에서 못 팔게 받으면 되거든요. 한국, 미국, 일본 요 정도.
제가 한 한 달쯤 전에 클라우디라는 그 펀딩하는 데서 그 피칭하는 데를 한번 갔었는데, 거기 참석한 기업 중에 한 군데가 그 해외 시장을 진출을 하시려고 하는데, 그쪽 여기는 이제 좀 작은 기업이다 보니까 현지 유통사하고 같이 공동으로 특허를 현지 시장에다 내신다고 추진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그게 시장 진입할 때는 좋겠지만 나중에 그 관계가 틀어지게 될 경우에는 그거에 대한 권리는 어떻게 정리가?
네. 네. 여러분들이 스타트업을 하시면서 이제 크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내 스타트업을 규모를 어느 정도 키울 건가를 이제 보셔야 되는데, 결국은 exit를 하실 건지 아니면은 내가 이 기업을 계속 가져가서 뭐 우리 아들한테 물려줄 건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규모를 어느 정도 가져갈까 했을 때 특허에 들어가는 비용은 결국은 투자입니다. 특허에다 너무 많은 돈 들이는 것도 사실은 좀 안 좋아요. 근데 요즘 스타트업에서 IP accelerator라는 개념이 도입이 되긴 합니다. IP accelerator는 쉽게 얘기해서 내 돈 안 들이고 특허를 이제 특허나 상표나 이제 권리 장벽을 쌓는 걸 말하는데, 이들 IP accelerator도 아무 스타트업이나 다 들어가지는 않아요. 딱 봤을 때 정말 크게 exit할 수 있겠다 이런 데만 들어가는데, 방식은 그래요. 약 한 300만 원어치 도와주고 300만 원어치 나중에 뭐 지분을 얻거나 그러면 재미가 없잖아요. 한 2억 원어치 특허 상표를 해줍니다. 2억 원어치 특허를 하려면은 진짜 이것도 무지막지하게 내야 되거든요. 불필요한 것까지. 근데 논리는 그거예요. 그만큼 IP 장벽을 두텁게 쌓아놓는다. 해놓고 2억 원어치 해놓고 나중에 이 회사가 한 200억에 exit하면 그 중에 지분을 1%를 받겠다. 이 지분을 나중에 지금 기업 자산이 20억일 때 내가 2억 냈으니까 지분 10%, 나중에 200억 exit하면 내가 20억을 받겠다 이건데, 저는 뭐 그런 것보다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자고요. 스타트업이 커지면 나중에 특허 이게 절대 변수가 아니에요. 특허는 다만 어떻게 좀 지켜주는 아이긴 하지만 이 특허가 완전한 무기도 아니고 절대 반지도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차하면 특허 있어도 무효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특허에다 힘들일 게 아니라 사업 역량 자체에다 힘들인 게 낫고요. 그리고 외국에다 한다도 효율적으로 하시는 게 낫습니다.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특허에다 너무, 너무 많이 돈 들이지 마세요. 그리고 누군가가 특허 난 이만큼 낼 테니까 이만큼 나 뭐 이제 나 내 돈 내고서 조금만 이렇게 해놓고서 기업이 커지면 그때 다시 내야지 생각하시는 게 나아요.